하겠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게 어디죠? 그렇죠. 태충이라는 데예요. 태충. 온몸의 근육을 지배하는 것.
대충.
무릎도 근육이에요. 보세요. 우리 몸의 위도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심장도 근육이에요. 창자들 다 근육이에요. 이 항문 이렇게 변실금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항문을 딱 이렇게 똥을 못 끊는 사람들. 그것도 태충으로 해요. 근육이에요. 변실금 있는 사람 거기 태충 딱 붙이면은 그 똥 마려운 느낌이 확 없어져 버려요. 태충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머리 아파도 태충, 목 아파도 목, 성대 다 태충이에요. 어깨 근육도 다 태충이에요. 이해되셨죠?
네.
그러니까 모든 그냥 무조건 태충에다 그냥 붙이는 거예요. 고민 없이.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용천에다 붙이는데 그거는 거기다 무조건 피를 넣어줘야 되니까는 태충 용천, 태충 용천 어디가 아프든. 이해되셨죠? 기본이에요.
네.
자, 제가 한번 여기 보면 툭 걸리면서 그 아래 쏙 들어간 데가 있어요.
네.
많이 아프네요. 지금 벌써 만져보니까는 막힌 느낌이 들어요.
아파.
이렇게. 자, 그렇죠.
발이 그러니까 발이 시려워.
지금 발이 차가워요.
응, 발이 시려워. 지금.
발이 수족냉증이구나.
응, 발이 시려워.
자,
네, 내도 수족냉증도 있어요.
네, 선생님도 그럴 거예요.
타일에,
아파요.
아프죠?
목욕탕에 타일을 못 밟아요.
응, 응.
아, 그래요?
네, 발이 싫어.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응. 제 위에가 제일.
이렇게 하면 나중에 붙여만 놔도 발이 따뜻해져요.
예.
혈액, 결국은 안 아파진다는 얘기는 그 혈액이 돈다는 얘기예요. 다른 게 없어요.
맞아.
이렇게.
그냥 누를 때하고 요 붙여서 누르니까 다르네요.
완전히 다르죠.
예.
그래서 제가 세 개의 효과가 있다 그랬죠. 이거는 하나는 칩 자체의 파장의 효과, 두 번째는 혈자리 효과, 세 번째는 지압의 효과. 이 세 가지예요. 그래서 아파요.
아우, 아파. 예.
반대쪽 올려보세요. <clears throat> 잠깐만, 발 저쪽 발 올려보세요. 저쪽 발도 같이. 색깔이 좀 뻘겋네.
지금 시려워요. 여긴 덜 시렵고 여긴 더 시려워요.
원래부터.
원래 왼쪽이 더 안 좋아요.
자, 여기를 이제 선생님이 이번에 붙일 거예요. 찾아보세요.
여기.
자, 붙이시고.
네.
그 아래쪽도 눌러보세요. 그냥 잘 모르면 그냥 세 개 붙이셔도 돼요. 자, 어디다 붙이냐면은 가져가시고, 여기 아프시죠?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아래쪽, 여기.
아. 이렇게 붙여라고요?
예, 붙이시면 돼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그 아래도 여기 정도 붙여보세요.
아, 아,
대충. 선생님 좀 만져줘 보세요.
아.
<laughs> 왼쪽이 더 아파요? 오른쪽이 더 아파요? 누를 때.
왼쪽이.
누를 때.
예, 왼쪽이 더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픈 쪽이 더 아픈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릎이 아파서 여기 아픈 게 아니고 여기가 아파서 무릎이 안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발 어디가 안 좋으니까 위쪽 어디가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가 안 좋게 여기가 안 좋다.
그쵸?
예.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은 여기 말고 이제 무릎 관련된 자리를 하나 더 쓸 거예요.
아.
요거 말고도. 자,
아.
이렇게만 해도 아마 무릎이 덜 아파졌을 거예요. 자, 이제 태충을 우리가 붙였잖아요. 다리 좀 벌리고 아까처럼. 자, 앉았다 일어났다 해볼 거예요. 변화가 있나 볼 거예요. 다 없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지금 어떠세요?
훨 안 돼요.
다시 한번 크게.
훨 안 돼요? <laughs>
<laughs> 이게 사기잖아요.
여기가 많이 불편했거든요.
훨씬 낫잖아요.
훨 나아요.
붙이자마자.
네.
그러니까 태충이 안 좋아서 무릎이 아픈 거예요. 무릎이 아파서 태충가 거기가 아팠던 게 아니고.
네.
그 말이 이해가 되시죠?
네네네.
자, 의자 가지고 앉으세요.
여기 좀 더 문지르면 다 날 것 같아, 저는.
그럼요. 이거 완전 사기 같아요.
진짜 사기 같아요, 처음에는.
누가 이걸 믿어요?
왜냐면 1분 만에 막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으니까.
1분도 안 걸렸잖아요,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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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태충 붙였으니까 용천에 붙일 거예요. 자, 용천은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고 보통 여기라 그러는데, 여기 뼈가 있거든요. 뼈 밑에.
예, 예, 예.
여기 속에다가 쏙 붙이는 거죠. 큰 걸 붙여보세요.
이거, 용천.
예. 우리가 해바라기라 그러는데, 예.
여기, 여기.
네, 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용천에 이렇게 만져주고, 반대쪽도 올려보세요.
여기는 덜 아픈데 여기 엄청 아프네.
네. 똑같이 용천 한번 이제 만져보세요.
여기,
네, 거기, 거기. 아주 좋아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네, 뼈 밑에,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까 제가 눌렀던 데가 가운데 오도록 해야죠. 들어보세요. 여기가 중간으로, 정중간으로 오게 해야 돼요.
여기,
자꾸 아래로 붙이는데, 여기인데 지금. 여기 중간이 여기 와야 된다고요.
예.
자, 다른 걸로 이게. 자, 이 보세요.
여기, 예, 예.
여기 중간이, 여기 딱 중간이, 여기 어디 뼈 밑에 딱 요 자리.
여기.
예.
됐어요?
네, 됐어요. 좋아요. 요렇게.
아우, 여기도 아프네.
거기도 아파요?
아니야, 아파. 아우, 그럼 누르니까 아픈데.
원래 여기 용천이 안 아파야 되는, 안 아픈 자리예요, 사실은.
조금 누르니까 아픈데.
웬만해서는 안 아파요.
아, 여기는?
여기가 아픈 사람은 많이 안 좋은 사람에 속해요.
근데 여기 제일 아파.
태충이 제일 안 좋죠. 그렇죠. 맞아요. 여기만 해도, 예, 여기 피 돌게 한다 그랬죠?
아, 피를 돌게 한다, 저기. 예.
사실은 이렇게 하면 무릎이 좀 더 좋아져요. 이렇게 하면.
음.
무릎만 좋아지는 건 아닌데, 아무튼 제일 안 좋은 데가 확 좋아지는 게 느껴지죠.
아무래도 내 피가 돌으니까.
맞아요.
예.
자, 팔 올려보세요.
발 한번 만져보세요. 발.
시려운 게 좀 덜해.
줄었죠? 맞아요. 태충 용천만 붙여도 시려운 게 줄어요.
예. 아까 되게 시려웠어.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이게 엄청 시려웠거든.
예, 위쪽이 따뜻해졌죠. 발 끝에는 남아있는데 여기 발등 쪽은 다 따뜻해져 버렸어.
예. 예. 예.
이쪽이 더 따뜻하네.
예, 그러니까 왼쪽이 더 안 좋으니까.
이쪽이 더 안 좋아.
예, 왼쪽이.
그러니까 이건 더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예, 항상 이렇게 왼쪽이 안 좋아.
그래도 따뜻해진 게 느껴지잖아요.
예, 덜해요. 자, 냉기가.
그렇죠? 수족냉증을 치료래. 수족냉증을 없애는 방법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선생님이 계속 배운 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 계속 따라 하시면은 점점 점점 점 좋아서 나중에는 수족냉증이 없어져 버려요.
네네.
자, 이 앞볼이 무릎 아셨죠?
예.
계단 오르고 내릴 때 쓸 때 여기를 쓰기 때문에 여기가 망가지면 무릎이 아파지는 거예요.
예.
무릎이 아프다는 얘기는 여기가 망가졌다고 저는 보이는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네.
어디냐면은 여기 엄지검지 사이 여기 하나 붙여보세요.
하나짜리.
겹쳐도 상관없으니까는 예, 여기다 붙이세요.
하나짜리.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두 번째, 세 번째.
예, 여기다 붙이세요. 발가락 사이에다 붙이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아래쪽이에요. 요거는 이게 작아졌기 때문에, 발가락이 작기 때문에 붙이는 데가 좀 내려가요.
조금. 네.
조금 내려가요.
네.
자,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더 아래쪽으로 살짝 됐어요. 이렇게 네 군데 여기 붙이면 이게 무릎이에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 요거는 무릎. 네.
그렇죠. 그 말이 딱 맞아요.
예.
기본을 언제나 잊어먹으면 그냥 당연한 거예요.
항상 기본, 요거는 기본, 요거는 무릎.
생각할 것도 없이. 그렇죠. 기본을 해놓고 소변으로 가든지, 기본을 해놓고 무릎으로 가든지, 기본을 해놓고 허리로 가든지.
예. 예.
이해되셨죠? 허리 자리는 아까 어딘지 기억나세요? 1번 자리 여기. 여기 새끼발가락 쭉 따라 내려오고 여기 볼 이렇게 된다.
예. 예.
여기가 1번.
1번.
여기 허리예요. 그럼 허리까지 된 거예요. 심하지 않은 사람은 여기 하나 붙여도 되고, 허리가 심한 사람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붙이고 꼬리뼈까지 딱 가는 거예요.
아, 저는 허리는 별로니까 요거 하나만.
네, 하나만 붙여도 돼요.
예, 예.
여기 붙여놓고 걸어 다니시면 돼요.
저는 또 딴 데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 상태가 무릎하고 허리가 된 거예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양쪽에 무릎 자리에 여기 이렇게 붙이고 양쪽 똑같이. 그 다음에 1번 허리 자리.
네.
사실 허리면서 무릎이기도 해요. 여기는. 이해하셨죠?
네.
허리와 무릎이 동시에 좋아지는 자리예요.
네.
이걸 잘 기억하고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다시 앉았다 일어나면 훨씬 더 좋아졌을 거예요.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았다 일어나라고요?
자, 이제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어떠세요?
훨 난데요?
<laughs> 또 바뀌었죠?
예.
아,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어요. 제가 뭐 붙여놓고 눌러준 건 또 하나도 없잖아요.
훨 나요, 진짜. 예.
이렇게 걸어 다녀 버리면은 완전히 좋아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은 거의 괜찮고, 왼쪽은 아직 있어.
예. 좀 남았죠.
예.
그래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예, 훨 나요.
계속 걸어 다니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훨씬 좋아지죠?
저는 100% 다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했죠?
예.
만족스러우세요?
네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변하는 걸 잊어먹었어요. 이 상태에서, 요 용천까지 붙인 상태에서 수뇨관하고 방광을 붙여요.
예. 수뇨관?
삼음교까지. 방광을 먼저 붙여요. 방광자리 여기거든요.
여기.
예. 자, 여기 큰 거 있어요.
방광 큰 거 붙이라고요?
요렇게 방광은 여기다 큰 걸 붙이세요.
큰 거.
해바라기. 그냥 붙이시면 돼요. 그렇게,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걸어 다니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수뇨관을 붙일 거예요. 이렇게 제가 4개짜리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하고 여기를 이어줘 버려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아시죠?
사선으로 이렇게.
예, 그렇죠. 너무 내려가면 안 되고. 네, 됐어요. 됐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 수뇨관이 된 건데, 여기다 이 삼음교 자리 하나 붙일 거고요.
예.
자, 이거 들어보세요. 삼음교는 복숭아뼈 손을 딱 옮겼을 때 3개 올라간 자리, 요 자리, 여기 뼈 밑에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아프세요?
예.
여기는? 여기가 더 아파요? 그럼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예.
여기 뼈 밑에다가 쏙 붙여보세요.
아, 항상 뼈 밑에 붙이는구나.
네. 아프죠? 본인 눌러도. 삼음교.
한번 봐봐요.
이렇게. 아, 잘했어요. 여기.
됐어요?
여기.
아,
자, 반대쪽도 이제 방광에 한번 붙여보고. 방광.
이거.
네. 방광 자리를 찾아보세요.
여기?
요 정도 돼요. 네, 맞아요.
예.
자, 방광 붙였죠. 그럼 수뇨관.
수녀관.
여기서 이렇게.
수녀관은 뭐라 그랬죠?
수뇨관.
예.
수뇨관은 용천에서 만들어진 오줌이 방광으로 갈 때 그 길이에요, 길.
예. 아,
여기를 따라서 여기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삼음교. 삼음교는 여기에서 손가락 3개 딱 얹어서, 그럼 여기네, 여기 있죠?
예.
이쯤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여기 아프세요?
예.
그럼 여기다 붙이면 돼요.
제일 아픈데.
됐습니다.
봐봐요, 맞나 봐봐.
네, 맞아요. 잘하셨어요.
음,
여기. 이거는 일단 시도하는 거예요, 무조건.
음,
좀 틀린 것 같아서 상관없거든요. 이게 부작용은 특별히 없어요.
음,
가려운 거나 이런 거 빼고는 붙이면 돼요.
음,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에 소변을 잡고 당뇨를 잡는 방법이에요.
예, 음,
아까 옆에서 보셨죠? 소변 느낌 확 없어버리는 거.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서 주무시면 그날 저녁부터 보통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보십시오. 자, 손목은 지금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 그러셨죠? 아까? 손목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데는 합곡이란 자리예요. 합곡. 어디냐면은, 예, 거기 맞아요. 정확하게 맞는데, 저희는 조금 거기에서 좀 다른 데를 써요. 그걸 지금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음,
손 이렇게 하면은, 새끼손가락에서 따라 올라가면은, 여기 아까 만진 데가 여기거든요.
예,
여기가 아니고 따라 올라가면 손등에 뼈가 있어요. 여기. 그쵸? 뼈 느껴지죠?
음, 예,
그럼 뼈를 바깥에서 잡고, 뼈를 타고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여기.
아, 아,
너무 아프죠? 자, 어떻게 잡아보냐. 이렇게 해서 한번 팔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속을,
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본인 눌러도 아프죠?
예, 예, 예.
세게 안 눌러도. 자, 보세요. 이 느낌이 나게 한번 눌러보세요. 이 느낌.
아!
그 느낌이 나는지.
선생님 누르면 더 아프네. 제가 누르면 더 아플 거예요.
그래요? 자, 제가 한번 같이 찾아봐 드릴게요. 똑같은 느낌이 나나요, 이제?
아, 예, 예, 예.
세게 안 눌러도 아프잖아요. 제가 세게 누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거기는 사실은 세게 눌러도 안 아파야 돼요.
아, 아, 예, 아,
이해되시죠? 거기가 그렇게 안 좋은 거예요. 자, 손을 내리시고 그 자리에다가 이 칩을 한번 붙여보세요.
아,
네. 제가 한번 이제 검사할 거예요. 뼈 밑으로 들어가게 되나. 여기 정확하게 맞네요.
아, 아, 예.
이렇게 세게 안 눌러도. 자, 아까처럼 다시 거기를 눌러보세요.
여기?
그렇죠. 그렇게.
응, 아파요.
꼭 눌러보세요. 참을 정도로 해서. 팔목은 어디가 더 아파요?
왼쪽이요.
왼쪽이.
원래 몸이 왼쪽에 그 전부터
자, 그만 눌러보시고, 이제 그 상태에서 팔목 통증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발목?
원래 가만히 있어도 아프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가만히 있어 보세요. 일단은. 가만히 있을 때를 먼저 느껴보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을 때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글쎄, 모르겠네.
자, 그럼 이렇게 여쭤볼게요. 왼쪽 팔목 지금 아파요?
되게 많이 아팠던 게 아니라 좀 안 좋았던 거라 안 좋은 감이 있어요.
그러면
있긴 있는데 아까보다 좀 나은가 같은가 모르겠네.
아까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줘보세요. 그러면 자, 조금만 참아보세요. 좀 아프게 해볼게요.
네.
요 정도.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저 10초 했어요. 10초. 딱 10초 제가 속으로 셌어요. 지금 어떤지 보세요. 그 느낌 그러면 왼쪽이 안 좋은 느낌.
안 좋은 느낌? 모르겠어요. 한쪽으로 감각을지 모르겠어, 잘.
자, 왼쪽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안,
있어요. 느낌이 있는데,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안 좋은 느낌이 있는데,
예. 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럼 이쪽이 더 안 좋네.
있어요. 이쪽이 많이 있어요. 이쪽이 많이 안 좋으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뿔에다 붙일 텐데, 여기 툭 튀어나온 곳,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예.
오케이. 그냥 누를 생각 마시고 붙일 생각을 하셔요.
예.
뿔을 벗어났다. 뿔이 요건데, 여기 뿔이거든요. 뿔 여기 가운데로 가버렸잖아요. 뿔은 피했는데, 딱 정확하게. 여기 뿔이잖아요. 예, 그거.
요거, 요거 뼈 요거.
예. 예. 거기다 붙여야 되는데, 도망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한번 볼게요. 요거 맞아요. 정확하게 이거예요.
아!
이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아!
진짜 약하게 하거든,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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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너무 안 좋아요.
아! 아!
자, 여기까지만.
아!
한 10초 제가 만져줬는데, 다시 한번 보세요. 손목 느낌.
손목 느낌이야. 아우, 하나도 아파.
그렇게 약하게 했는데도 아팠어요?
덜 아픈가 모르겠네. 여기 아픈 거에 신경 쓰니까 여기 또 모르겠어.
<laughs> 지금은 안 느껴져요, 일단은. 그러면은,
느낌은 있는데,
아까가 이쪽이 훨씬 심하다 그랬잖아요.
예, 예.
지금도 심해요?
근데, 있는데, 느낌이 있는데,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쪽으로.
그러니까 심해요?
아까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머지 뿔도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예.
뿔 세 군데, 하나, 둘, 셋, 세 군데. 일단 붙이고 잠깐 만져줬잖아요.
예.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안 좋은 느낌.
많이 좋아졌는데 이쪽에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여기 아픈 건 좀 다른데 여기가 아픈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를 선생님 많이 좋아졌는 느낌 이제는 들죠?
예. 예.
결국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다르게 하는 게 아니고 똑같이. 여기를 훨씬 더 풀어줘야 되고, 여기 엄청 아프죠?
여기. 예.
여기도 풀어줘야 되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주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다 어렵지 않죠?
예.
이제 반대쪽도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예.
반대쪽 손 줘보세요. 다시 살짝 쥐어보세요.
그치.
자, 여기를 가운데 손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 합곡해야죠.
근데 이거 갖고 가는 거야?
뿔이 어려우니까는. 그래서 안쪽 볼 1번, 바깥쪽 볼 2번, 네 번째 손가락을 바깥쪽에 3번, 1번, 2번, 3번.
예. 예.
아셨죠?
어디 있는지 알겠어요. 여기 이제 여기 있어.
이제 알겠어요? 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해줘야진 않는다면서요.
네. 자, 지금 뿔에 다 붙였죠?
예.
양쪽 이제 팔목 보세요.
아, 팔목이요?
네.
내가 좀 안 좋아해.
똑같아요, 거기. 거기는 변화가 없어요?
이쪽은 모르겠어요. 여기가 지금 너무 아팠어가지고 손목은 모르겠네.
알았어요, 이제. 아무튼 저 훨씬 더 안 아픈 왼쪽은, 더 아팠던 왼쪽은 많이 좋아졌죠?
예.
똑같은 방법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좀 더 만져주시고, 거기 그 합곡하고 뿔에서 안 좋은 데들, 아픈 데들 자꾸 만져주시면은 다 좋아져요.
예. 예. 예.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쉽게 변하잖아요. 그죠?
네네.
여기까지 이제 팔 할게요.
예.